자코모 소파 구경하시다가 비슷한 디자인 때문에 헷갈렸던 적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배송 직후에 나는 가죽 냄새를 걱정하세요.
구매가 완료된 시점부터 제작이 들어가는 주문 제작 시스템입니다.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자코모에는 수백 가지가 넘는 디자인의 소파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6화 질문입니다. 벨머를 사용 중이신 고객님이십니다. 저도 벨머 소파 참 좋아하는데요. 세일이 없어서 아쉬워요. 그리고 등받이가 분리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두 가지 질문을 주셨는데 영상 보겠습니다.
네, 우선 세일이나 이벤트 같은 게 많이 없어서 아쉽고요. 저렴하게 살 수 없어서 그게 제일 우선적으로 아쉬운 부분인 것 같고, 이 소파에 대해서 아쉬운 점은 등받이가 분리되지 않는 점, 그 점이 가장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세일.
첫 번째 질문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영업팀의 정지민 과장님, 도대체 왜 세일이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세일이 없는 게 아니라 오프라인 매장에서 일정 품목, 일정 기간에 한해서 세일 프로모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 매장에 방문하셔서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면은 좀 더 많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고객님들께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질문, 등받이가 분리됐으면 좋겠어요. 개발팀 김민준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벨머 소파는 스윙 기능이 있는 소파라 본체와 등방석이 하드웨어로 연결되어 있어서 분리가 불가능합니다. 아까 자코모는 수백 가지가 넘는 디자인의 소파를 판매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등받이가 분리되는 소파도 당연히 있습니다. 만약 분리를 원하시면 그에 맞는 다른 기능의 소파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코모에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의 상품이 있으니까 고민이 되시면 언제든지 상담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코모에는 수백 가지가 넘는 소파를 지금 판매하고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 주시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나한테 맞는 소파를 찾는 꿀팁이 있을까요?
꿀팁 당연히 있습니다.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자코모 홈페이지 자코모 스마트 필터를 이용하시면 손쉽게 원하는 소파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매장에 직접 방문하시는 분들은 저희 친절한 매니저분들이 항상 대기 중이시니 편하게 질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7화 질문, 소파 쿠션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영상 보시겠습니다.
정말 다 만족스러운데 아쉬웠던 부분이 이 쿠션이거든요. 진짜 크고 잠깐 누워있을 때도 정말 폭신폭신해요. 그리고 소재가 기존의 이 쿠션하고 같아서 너무 만족스러운데 좀 개수를 <laughs> 두 개거든요.
저건 진짜 좋아요.
이게 4인용 소파거든요. 근데 세 개만 이렇게 해주셨어도 싸우지 않고 저희가 세 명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씩 차지할 수가 있는데 두 개인 점이 너무 아쉬워요.
쿠션 좋긴 해.
그래서 개수를 하나만 더 늘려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laughs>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4인 소파인데 기본 제공 쿠션이 2개밖에 없어서 아쉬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CS팀의 유재성 부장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소파 구매 시에 제공되는 쿠션 개수는 품목별 규격별로 정해져 있어요. 제공되는 쿠션에 더 필요하시면 물론 별도로 구매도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저도 자코모에 근무하면서 쿠션을 직접 만져본 적이 있었는데요. 야, 진짜 돈 주고 산 것처럼 퀄리티가 정말 좋더라고요. 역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는 자코모입니다. 소파 구매 시 구성 품목을 꼼꼼히 확인해서 더욱더 만족도 높은 쇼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8화입니다. 이번엔 탄탄한 잼마 소파를 사용 중이신 고객님이 남겨주신 질문인데요. 이번에도 두 가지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소파가 너무 단단해요. 그리고 지방에서도 소파 케어 서비스 받고 싶어요. 함께 보실까요?
잼마 쇼파를 만족해서 아쉬운 부분 찾기가 되게 어려웠는데, 쇼파를 저는 단단한 걸 좋아하거든요. 허리나 등을 받쳐주는 걸 좋아하는데 더 푹신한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단단함이 조금은 단점으로 느껴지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잼마 단단하죠.
그리고 자코모 케어 서비스가 서울, 인천, 경기로 제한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같이 이렇게 지방에 사는 분들은 이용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게 하루빨리 된다면 저희가 자코모 쇼파 이용하는 데 있어서 만족감이 더 높을 것 같습니다.
탄탄한 착석감에 만족하면서 지금 사용 중이시지만 푹신한 소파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주신 질문 같아요. 개발팀의 김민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코모에는 정말 다양한 착석감의 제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개인마다 느끼는 푹신함은 차이가 있어서 매장 방문하셔서 직접 앉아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양한 착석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착석감의 차이는 어디서 생기는 걸까요?
착석감의 차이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좌방석과 등방석의 각도에 따라 차이가 발생하기도 하고 소파 안에 들어가는 내장재에 따라 달라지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스펀지의 밀도와 경도입니다. 그 외에도 기타 내장재에 따라 착석감이 다양해지는데 착석감은 취향 차이라 어떤 것이 좋다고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 다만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한테 팁을 드리자면 대체로 등방석과 자방석의 마이크로파이버, 에어폼 칩, 구스 등이 들어간 제품들은 조금 더 푹신푹신한 느낌입니다. 매장 방문이 어려우시다면 이 점을 꼭 기억해 두셨다가 구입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 이 질문도 많은 분들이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지방에서도 소파 케어 서비스 받고 싶어요. CS팀 유재성 부장님, 궁금해하셨을 많은 분들을 위해 답변 꼭 잘 부탁드립니다.
소파 케어 서비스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소파 케어 서비스는 전문 교육을 수료한 직원들이 가정에 방문해서 소파의 오염도 체크부터 청소, 소독까지 진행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코모 홈페이지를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수도권역에서만 지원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전국적으로 서비스 이용이 가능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와, 소독까지? 정말 새 것 같겠네요. 하루빨리 전국적으로 확대되길 바랍니다. 아니 세상에, 벌써 9화 질문입니다. 끝나가는 게 너무 아쉬운데요. 이 가죽 질감이 부위마다 달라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일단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사실 특별히 아쉬운 부분은 없었는데 이게 굳이 꼽자면 이제 이 가죽이 천연 가죽이다 보니까 약간 자방석이나 뭐 등판 같은 데가 조금씩 질감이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균일하게 똑같지가 않고 살짝 이 부드러움의 강도도 조금 다르고 여기 무늬 같은 것도 조금씩 다르고 뭐 그런 부분? 이거에 대한 건 좀 아쉽긴 했다. 처음에 맞아요. 그랬습니다.
박종훈 부장님, 이 질문을 실제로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거죠?
아, 이거 정말 많이 물어보시죠. 천연 가죽의 자연스러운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연 가죽은 플라스틱과 같이 인공으로 모든 걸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원피라는 생물로부터 얻은 재료를 활용한 것이기 때문에 소의 부위에 따라 주름이나 무늬, 두께가 달라서 약간의 차이가 느껴질 수 있어요. 또 소파 하나에 딱 한 마리의 가죽이 쓰이는 게 아니라 여러 마리의 가죽을 사용해요. 그에 따라서 동일한 컬러로 염색해도 색깔이 조금씩 다르니까 이 점들을 꼭 유의해 주세요.
인조가죽이 아닌 천연가죽이라 생기는 현상이네요.
네, 천연 가죽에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따로 하자로 분류하지는 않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바로 영상 보실까요?
아쉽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예, 정말 없습니다. 서울에서 오셔가지고 그 중간중간에 이제 불편한 점이 정말 없는지 체크를 해주셨었는데 정말 불편한 점이 없습니다.
이야, 이 정도면 진짜 없으신가 본데요? 만족스럽게 사용해 주시고 계셔서 저희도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고객님의 의견에 더 귀 기울여서 모두가 만족하는 그런 제품을 만들겠습니다. 10화를 끝으로 모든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렸습니다. 다들 만족스러운 대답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진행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많은데요. 정성스럽게 답변해 주신 우리 출연자분들에게도 감사의 박수 보냅니다.
마지막으로 팩터뷰 결산을 끝내면서 각자 하시고 싶은 말씀 혹시 있으실까요?
오늘 고객님들이 주로 궁금해하시는 사항에 대해서 이제 짧게나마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에 좀 자세한 사항들은 전국에 있는 오프라인 매장에 방문을 하시면 각 이제 소파 전문가들에게 좀 더 자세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소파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자코모 고객센터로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구매 상담에서부터 CS 그리고 AS까지 성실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하고 안전하게 사용하도록 최고의 품질의 소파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믿고 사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선 이런 좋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자코모 다니기 시작하면서부터 주변에서 많이들 물어보셔요. 자코모 다니는 너가 알려줄 수 있는 정보가 있냐? 그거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 이런 좋은 정보를 고객분들한테도 이렇게 소개드릴 수 있고 앞으로 이제 친구들한테도 영상 하나 보내면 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팩터뷰 결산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자코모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건 진짜 좋아요.
혼잣말을 안 해봐서.
오, 등방석이나 헤드레스트.
아니, 앞에서 웃으면 어떡하라고.
나가있어. 앞으로도 저희 자코모에
그럼 걱정, 마음이 급했네요. 이거 꼭 안 하셔도 돼요?
아, 쿠션 좋긴 해.
확대되길 바랍니다.
마음에 들었나 봐요.
네.
<laughs>